리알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 화물을
내가 계속 치유해주지.
네, 치유의 물결 가동. 도와주세요.
이제 괜찮을 거야. 나도 함께하지. 내가 엄호하마. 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 잠이 오지? 모두 내게 합류해라.
ده هيفيدك.
내 위치에 모두 나한테 모여.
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내 위치에 집결해. 이제 괜찮을 거야.
궁극기 충전 중. 궁극기 충전 중.
탁월한 선택.
نعم. ده هيكون مؤلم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궁극기가 모두 발사!
엄살 피지 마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동시 처치.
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지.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나도 함께하지. 너의 뒤엔 내가 엄호하마. 모두 나한테 모여. 잠들어. 치료 실시. 모두 내게 합류해라. 내 위치에 집결해.
제가 함께합니다.
ده هيكون مؤلم.
궁극기 충전 중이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وريهم قوتك.
조금 아플 거야.
제가 왔어요.
모두 내게 합류해라.
꼼짝 말라.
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.
다시 내 위치에 집결해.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나도 함께하지.
모두 발사!
갈 시간이야. 모두 내게 합류. 내 위치에 집결해. 치료 실시.
화물을 확보했다. 어서 움직이자.
모두 나한테 모여.
절 믿으세요.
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. 궁극기가 준비됐다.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.
적을
치료.
아나님 공 좀만 아껴봐요.
궁극기가 준비됐다.
꼼짝 말라.
이거 저 공법 한 번씩 줘보세요. 좀 빨리 채우게.
얘는 나한테 맡겨. 궁극기가 완전히 충전됐다. 돌격. 넌 내가 지킨다.
잠시만요.
제가 지원해드리죠.
여기 80, 80, 80, 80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
저 공 있어요, 아나님.
넌 강해졌다. 돌격해. 필요해. 내가 마음을
뭐야, 메르신이 아까 공법 아니었나?
나도 함께하지.
앞으로 나오시지.
화물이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오른쪽으로 하나 나온다. 꽉 막아봐.
1라운드 종료. 점수 3대 0. 공수 변경. 4, 3, 2, 1.
모두 내게, 모두 나한테 모여.
공격이 시작됩니다.
내 위치에 집결해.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가라. 계속 치료해 줄 테니. 넌 내가 지킨다. 모두 나한테 모여. 내 위치에 집결해. 모두 내게 합류해라. 이럴 수. 모두 나한테 모여. 내 위치에 집결해. 치료 실시. 이제 괜찮을 거야.
메르신이 열로 와봐요. 옆구리 한번 타격 가자.
모두 나한테 모여. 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왜 이렇게 안 맞아? 오, 뚝배기 때렸다.
앞으로 나오시지.
메르신이 이거 공법 줘볼래요? 여기로 나올 것 같거든. 아, 2층이다.
내 위치에 집결해.
그럼 이제 여기로 올라가가지고 깜짝 서프라이즈.
얘는 나한테 맡겨.
이거 메르시님, 저희 튀어야 될 것 같아요.
모두 내게 합류해라.
나 죽나 이거?
치료받아라.
이게 아니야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이래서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 이게 도움이 될 거다.
이 구간이 진짜로 왔다.
Personne ne chasse à mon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잔인하네.
regard.
레킹볼 문제 같은데.
메르시님, 저희 2층 자리 잡자.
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.
여기, 여기. 나중에 여기서 암살하자. 주방이랑 다 빠졌다고?
와, 밥 뭐야?
주방이랑 다
앞으로 나오시지.
밥 어디가? 밥 어디가?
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
밥
내 위치에
거야.
어디가?
전투는 계속됩니다.
집결해.
나
아, 병신이네, 애쉬님.
나도 함께하지.
호호호, 메르시님.
궁극기 충전.
진짜 야, 나 1인궁, 1인궁, 1인궁 박혔어.
Apagando las luces. 좋지 않네.
까비.
뭐야 저거?
넌 내가 지킨다.
나 잡으려고.
또 빼요. 그만 나대고.
이래도 이길 것 같은데.
더 나대면 우리 애쉬처럼 뒤져요.
안 뒤졌는데.
알아. 계속 치료해줄게.
남은 시간 60초.
메르시님, 일로와요. 형, 옆구리 때리러 가요.
아, 솜브라 컷.
근데 우리 메르시 괴롭히지 마.
이제 괜찮을 거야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어, 총알이 없다. 나이스. 다 죽는다.
동시 처치.
Go go.
모두 나한테 모여.
피일인데, 메이? 메이 뚝배기 때려놨는데.
메이필이라고? 아, 확인.
어. 오, 솜브라 왜 안 맞냐?
남은 시간 30초.
오, 빤스러, 빤스러. 호! 나 쏘당할 뻔했다.
네미. 모두 내게 합류해라.
멸신, 멸신. 그 옆구리 타격할 준비. 뭐야?
아, 어딨어?
한 입만.
엄살 부리지 마. 내가 어머함.
남은 시간 10초.
모두 나한테 모두 내게 합류해라.
님들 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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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고.
고맙다.
브라인.
이게 도움이 될 거다.
영웅은
아싸, 노데스.
2.
죽지 않아.
아, 애쉬님 그만 던져요. 왜 이렇게 많이 죽어?
가세요, 니마.
듀오 아니야?
최고의 플레이.
맥크리 줄걸 그랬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적팀 레킹볼 진짜 못하네.